Shit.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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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우와, 와, 간발의 차다. 와, 건물 폐허가 됐네. 폐허가 됐어, 완전. 도시가. 어, 저, 저 환자 뭔가 기분 나빠.
Damn it. Are we cut off from everyone?
Everyone must be dead.
어, 다들 죽었을 거야, 라니.
Everyone all right back there?
Just a few bumps, we're fine.
Fine. Fine. Fine.
We will be once we're far away.
Fine.
A little further and we'll be fine.
여기서 벗어나면 괜찮을 거라. 오!
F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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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ne.
Fall! Fall! 추락이라니. 웬 추락? 오, 오, 야, 야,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야, 아유, 운전 똑바로 어떻게 하는 거야, 지금? 어? 오! 야, 왜 이래, 왜 이래. 야, 왜, 얘 왜 이래. 오!
Look out!
오! 우... 아! 하... 이렇게 챕터 일이 끝, 끝이 났네요. 세이브를 하도록 하죠. 챕터 일, 챕터 이. 이 저장대에 덮어 쓰시겠습니까? 예. Next chapter. 오케이. 챕터 이 로맨테 로맨스? 로맨 뭐라고 써있는 거야? 작아서 화면이 잘 안, 작아서 안 보이네요. 스타미나가 소진되었을 때 동그라미 누르면은 아, 적에 포인되면 근접 공격으로 빠져나오십시오. 어, 뭐야. 아, 의사구나. 근데 왜 이렇게 빨개? 화면이? 어, 왜 이렇게 묶여있어? 여보시오, 이사 양반. <laughs> 어, 근데 이렇게 보니까 괴기스럽다, 되게. 빨간 조명으로 보니까. 어디까지 끌고 가는 거야? 어, 됐다. 수술대네. 누워있어야지.
어, 수술 언제 해? 수술 언제 하노? 어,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야! 오! 오! 야! 오! 저리 가! 오! 으! 으아! 으! 뭐지? 정신병, 정신병원이야? 병원이야? 정신병원이야? 뭐야? 어, 요거는, 오케이. 어, 이거 신문인데? 시신 발견. 호수변 마을에서 시신 발견. 사인은 불명. 엘크리버 마을에서 열두 구 이상의 훼손된 시신이 발견됐다. 여러 명의 주민이 실종됐다. 뭐야, 어디야 여기? 어우.
Hello? Anybody there?
뭐야. 어우, 바퀴벌레. 오우. 오, 깜짝아.
Are we awake?
Is everyone else all right? The city?
Whatever are you talking about? You are the only soul here. Right now.
이곳의 유일한 분이라니? 뭐 아무도 없어? 저기요, 아무도 안 계십니까? 아무도 안 계세요. 어, 아무도, 아무도 안, 아, 없나? 예, 있을 텐데, 있을 법한데, 한 사람이라도. 참,
A hospital?
병원이네.
This place is necessary for you. You're always welcome here.
I've been hospitalized?
I'm afraid I cannot answer that.
어우, 아파라.
Please, sign in here. Without signing in, there is no way to ensure your future memories.
기억을 보장할 수가 없다니? 뭔 소리야? 어, 뭐 아무것도 없네. 음, 기억을, 아, 저장하는 곳이구나, 이쪽은. 어, 괜찮네.
This way, please.
아, 이쪽으로 와라. 가라면 가야죠.
Smells like medicine.
음. 어우, 장난 아니다.
You are all right. Please relax. Please, have a seat.
앉아라. 앉아야지 뭐. 으쌰. 어우, 편하다. 아, 이제 좀 살 것 같네. 어!
What the hell?
오, 야, 뭐야.
You mustn't fight it. This is for your own good.
No! Stop!
초록색 젤은 캐릭터 스킬 파라미터를 업그레이드하는 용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 필요 포인트 업그레이드, 언나, 업그레이드. 오, 야.
There now, you see? All better.
Lady, am I going crazy?
오, 야. 왜 안 풀어줘? 오!
Now what makes you say that?
오!
I'll be waiting.
어, 장난 아니다. 어. 어우. 어우, 야, 장난 아니네.
Shit. What the hell is going on? Where am I?
오이샤, 어우, 아파라.
Kidman, where are you?
뭐지, 이건? 주사기. 이 휴대용 주사기 안에 양, 든 양분의 출처는 알 수 없지만 체력을 다소 회복시킵니다. Inventory 들어가기, R 누르기, inventory 들어가기, 아이템을 장비하거나 사용하고 단축키를 해주세요.
Connolly!
오케이. 주사기를 일단 놔서 체력을 좀 어느 정도 회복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가더라도 가자. 어. 어디지? 이쪽인가? 어, 뭐야. 근접 공격. 맨손이나 맨손 적이나 장애물을 공격합니다. 아, 요거. 오케이. 삼백. 오. 삼백이나 차지했어?
어디야? 어디로 가야 돼? 아, 저기 있다. 저기 불빛이 있네요. 어디 있냐? 어우, 장난 아니다. 어, 뭔가 집을 수 있네. 오, 좋다, 좋다. 등이다. 뭐지? 불길한 예감이 드는데? 내 불길한 예감은 틀린 적이 없는데.
Connolly?
오! 오! 대박. 오, 코넬리 왜 이렇게 됐어? 오.
My God, Connolly.
이씨. 죽어, 이놈아. 오, 야, 징그럽다, 그나저나, 이씨. 오케이. 어우, 코넬리 왜 이렇게 좀비가 됐냐? 아, 랜턴 사용법. L 누르기, 랜턴 사용. 오, 이렇게 사용할 수 있구나. 오, 좋아, 좋아.
어디 갔지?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여기 있다. 이게 근데 뭐가 뇌, 뇌일까 설마? 아, 저, 저기 그냥 환자에 있다. 환자에다.
Hurts! Hurts!
Whoa.
어, 이거 부비트랩이네.
Were you warning me about this? You were Leslie, right? I'm a police officer. Maybe I should help you.
Should help you.
Shit. How am I gonna get you to a hospital?
Hospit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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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spital!
What the fuck?
뭐야? 어디 간 거야? 어, 어, 함정해제법. 길게 누르기. 함정해제. 오호. 으쌰. 어, 함정 부품을 입수했습니다. 함정 부품은 에고니 크로스보우에서 사용하는 볼, 볼트를 제작할 때 필요합니다. 인벤토리 화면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권총 등록시켜놓자. 미리. 일단 여기까지는 마을 바뀌니까 안, 안심하고 가자. 길게 누르기, 질주, 스태미나 소모. 여기 어디인가? 뭔가 있어? 뭔가 있나? 어디로 가야 돼? 어, 저 죽어있는 시체네. 성냥 사용법. 쓰러진 자에게 다가가서 X를 눌러 태워, X를 눌러 태워 완전히 제거하십시오. 성냥 한 개비를 소모합니다. 적들이 서로 인접해 있다면 성냥 한 개비로 모두 태울 수 있습니다. 시체와 적 외의 것도 태울 수 있습니다. 적 외의 것도 태울 수 있더라. 오, 좋다 좋다. 오, 부품. 어, 이게 성냥이구나. 어, 이렇게, 이렇게 태워, 태운다 이거지? 오케이. 어, 태우니까 이렇게 없어지는구나.
오케이. 이제 저 집에 갔다 오죠. 저 집에 갔다가 이쪽으로 빠질게요. 어우, 문 연 소리 진짜 싫다. 어, 뭐야? 저 간호사. 오. 어, 홀린 건가 완전? 홀린 기분이야. 오케이, 먹어두고. 이건 뭐냐? 아, 내일기네? 이천십사 년 십일월 드디어 황금 배지를 받았다. 세바스찬 카스테넬로 형사. 이 어감이 너무 좋다. 오랜 시간이 걸릴 것 같지만 사람들은 나처럼 빨리 진급한 경우는 드물다고 한다. 빨리 일을 시작하고 싶다. 난 순찰이나 도는 경찰보다 형사 일을 더 잘할 수 있다. 게다가 이제 그 거지 같은 경찰복을 안 입어도 된다. 연봉도 꽤 괜찮다. 하, 역시 연봉이, 연봉이 최고지. 크림슨 시티 경찰청은 도움이 절실한 상황이다. 최근에 범죄율이 급격히 늘었다. 크림슨 시티는 내 고향이고 내가 지켜야 할 곳이다. 어, 뭔가 고향에 대한 그게 있었네. 야, 이건 어떻게 들어가? 오, 깜짝아.
Uh, shit.
뭐야? 홀드. 오!
What the? Back here again.
정신병원으로 다시 왔네요. 뭔가 했더니.
I must be losing it.
어, 여긴 아무도 없었으니까.
I don't know if that was a bad dream, or this is.
Whatever is the matter?
깜짝아. 가서 업그레이드를 하죠. 천삼백 개. Ability Weapons Stock. Handgun. 오이씨, 높여라. <laughs> 연사속도, 재장전 시간, 탄창 크기, 정확도, 치명타, 생명력 게이지. 어우, 더, 다 높아, 이렇게. 연사속도, 정확도.
연사 속도, 정확도를 높일게요. 정확도. 오케이. 오우, 아프겠다. 재장전 시간. 오케이. 뭐 아무것도 뭐 할 수 있는 게 없네. 나갈게요 이제. 오케이. 오케이. 저장 한번 하고 챕터 투니까 저장 좀 할게요. 오케이. 저장하고 이제 거울로 돌아갑시다. 거울 아까 저기 있었지? 어? 뭐 붙어있네? 레슬리 실종. 레슬리 위더스.